네, 우리 양옆에 계신 분들과 이렇게 인사할까요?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네, 또 한 번 인사하겠습니다. 영육간에 강건하세요. 네, 봄이 부쩍 다가온 것 같습니다. 그런데 아침 저녁으로 참 쌀쌀한 것 같은데 환절기에 늘 건강 유의하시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은 민수기 십사 장의 말씀으로 상황을 뛰어넘는 믿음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함께하기는 싫지만 이 항상 우리 옆에 함께 머무는 그런 친구가 한 명 있습니다. 그 친구의 이름은 바로 열등감이라는 친구입니다. 우리들은 살아가면서 이 여러 가지 열등감 속에 이 열등감들을 마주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과연 우리들은 언제 열등감을 이렇게 겪게 될까요? 첫 번째로 뭘 해도 이 나보다 예쁘고 잘생겼을 때, 대충 뭐 아무거나 걸친 것 같은데 훨씬 더 예뻐 보이고 잘나 보이고 하는 그런 때가 있지요. 또 어떤 게 있을까요? 내가 가진 것보다 더 좋은 옷과 신발을 신었을 때, 그럴 때 또 열등감을 느끼게 되는 것 같습니다. 또 어떤 일이 있나요? 내 자식보다 남의 자식이 잘 되, 잘 될 때. 이래서 이 엄친아, 엄마 친구 아들이라는 말이 이렇게 생겨난 것 같습니다. 우리는 삶의 여러 가지 부분 안에서 열등감을 느낍니다. 외모에 대한 열등감, 학벌에 대한 열등감, 집안 배경에 대한 열등감, 이러한 열등감을 이 나열하는 것만 해도 굉장히 스트레스를 받는 것 같습니다. 요즘 회사에서 이 직장 생활을 하면서도 여러 가지 이 열등감을 겪는다는 통계를 제가 본 기억이 있는데요. 업무 처리 능력에 대한 열등감. 저 사람은 업무 처리를 엄청나게 잘하는데 어, 나는 아닌 것 같다. 그리고 외국어 능력에 대한 열등. 이 사람은 한국어, 중국어, 일본어, 영어 네 개나 하네. 이런데 나는 하나도 못하고, 이럴 때 열등감을 느끼고, 학벌, 저기는 하늘 높이 있는데 나는 아닐 때. 그리고 또 연봉과 이 대인관계의 능력, 보유 재산 순서대로 이 직장인들이 열등감을 겪고 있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요즘 젊은 사람들은 이 보유 재산, 주식, 재테크 이런 부분에서 열등감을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누가 뭘 사서 두 배가 올랐대. 코로나 때 주식을 사서 논현동에 빌딩을 샀다더라. 이런 이야기를 들을 때 열등감, 하, 나는 뭐 했지? 나는 그때 무얼 했지? 라는 열등감을 젊은이들이 겪고 있습니다. 열등감의 시작은 무엇일까요? 바로 비교의식으로부터 시작됩니다. 다른 이들과 나를 비교하고 내가 가진 소유와 남이 가진 소유를 비교하고 자녀를 비교하게 되고 심지어는 교회까지 비교합니다. 우리 청암교회는 좋은 교회여서 비교 대상 높은 곳에 있을 줄 믿습니다.
이 시대 특히 우리나라는 열등감 공화국이라고 불릴 정도로 사람들이 체면을 중요시 여기고 다른 사람들의 시선에 신경을 많이 쓰는 것이 오늘 우리들의 모습이죠. 그런데 오늘날을 살아가고 있는 이 우리만 이렇게 열등감을 가지고 있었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도 이 출애굽한 이후에 이 광야의 상황 속에서 이 엄청나게 열등감이 폭발하고 있고 이 열폭, 열등감 폭발이 일어나고 있고 두려움이 폭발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오늘 본문 민수기 십사 장 이 이전의 이 내용들, 이 배경을 간단하게 살펴보게 되면은 우리가 잘 아는 스토리죠. 이 출애굽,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의 시간을 보내다가 이 가나안 땅에 정탐꾼을 보내는 그런 장면입니다. 이스라엘 열두 지파 중에서 가장 뛰어난 사람을 한 사람씩 뽑아서 이 건장하고 훌륭한 인재, 인재들을 뽑아서 사십여일 동안 이 정탐을 하도록 보내는 것이죠. 그 땅을 사십 일 동안 정탐하고 돌아오는데 이 십삼 장 이십삼 절 말씀에 보게 되면은 거기서 포도송이가 달린 가지를 베어 둘이 막대기에 꿰어 매고 또 석류와 무화과를 따니라. 사진을 보시게 되면은 엄청 큰 이 사람 몸통만한 이 포도, 포도송이를 들고 또 석류 열매를 들고 이렇게 들고 오는 것을 보게 되는 것이고 또 그 땅에 있는 사람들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정탐꾼들이 돌아와서 이 열두 명의 정탐꾼 중에 열 명은 무엇이라고 이야기를 했습니까? 비관적으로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아, 우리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할 것이고 우리는 이제 안 돼. 다시 애굽으로 돌아가야 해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여호와께 돌아가자. 여호와께 돌아가는 것이 아니라 애굽으로 돌아가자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집트로 돌아가자, 애굽으로 돌아가자. 그렇게 백성들이 노래를 부르고 이 열 명의 정탐꾼들이 이야기를 할 때 여호수아와 갈렙 이 두 사람은 어떻게 이야기를 합니까? 그들은 우리의 밥이다 라고 고백을 하는 것이죠. 그들의 불평은 계속해서 이렇게 이어지고 있습니다. 십삼 장 이십팔 절 삼십삼 절 말씀에서 그 땅 거주민은 강하고 성읍은 견고하고 크고 아낙 자손을 보았다. 아낙 자손은 네피림의 후손이고 거인들을 보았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네피림이라는 것은 창세기 육 장에 처음 등장하게 되었는데 창세기 육 장 사 절 말씀에 당시의 땅에는 네피림이 있었고 그들은 용사라, 고대의 명성이 있었던 사람들이다. 그들은 용사였고 그들은 명성이 있었던 사람이고 그들은 잘 나가던 사람이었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겉모습을 보고 환경을 보고 내가 처해 있는 이 상황 가운데 두려워하며 떨었던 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이죠.
자존감이 낮아진 이스라엘 백성들, 열등감에 빠져버린 이 이스라엘 백성들, 그들이 바라본 것은 하나님께서 주겠다고 약속하신 그 땅이 땅을 바라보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곳의 상황과 눈에 보이는 두려움 때문에 그 너머에 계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을 볼 수 없고 경험할 수 없었던 것이죠. 그렇지만 지극히 적은 숫자였던 두 명, 여호수아와 갈렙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을, 약속하신 그 땅을 신뢰하며 나아가는 모습이 오늘 본문 속에 나와 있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여호수아와 갈렙과 같이 이 믿음의 눈으로 상황을 바라볼 수 있는 방법, 상황을 뛰어넘는 믿음을 가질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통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첫 번째로 상황을 뛰어넘는 믿음을 가질 수 있는 방법은 이 여호수아의 갈렙의 모습을 통해서 바라볼 수 있는데요. 여호수아와 갈렙은 하나님의 편에 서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육 절 말씀에 보게 되면은 그 땅을 정탐한 자 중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여분네 아들 갈렙이 자신들의 옷을 찢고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두려워 떨고 열등감이 최고조에 있는 상황 가운데 여호수아와 갈렙은 자신들의 옷을 찢었던 것이죠. 당시 이스라엘 문화는 무엇입니까? 옷을 찢는 것은 극도의 슬픔과 극도의 이 어려움을 경험할 때 옷을 찢고 재를 덮어쓰고 티끌을 덮어쓰고 이렇게 기도했었던 모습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주변에서 계속해서 외칩니다. 할 수 없어. 돌아가야 돼. 이집트가 차라리 좋았다. 우리 여기서 살기 싫다. 가나안 거민이 볼 때 우리가 메뚜기처럼 보인다. 새로운 리더를 뽑아서 다시 돌아가자 라고까지 이야기를 하는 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입니다. 그렇게 말할 때에 그 백성들과 같은 편에 서서 이야기하지 않고 하나님의 편에 서 있던 자들이 있습니다. 그들이 바로 여호수아와 갈렙이었습니다. 옷을 찢고 너희들의 말에 동의할 수 없어, 그렇지 않아, 하나님의 약속은 이루어질 것이다 라고 담대하게 선포하고 있는 것이 그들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여호수아와 갈렙에게 볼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의 편에 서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았던 모습이 있었다는 것이죠. 오늘 본문 십 절 말씀에 보게 되면 이렇게 나옵니다. 우리 십 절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온 회중이 그들을 돌로 치려 하는데 그때에 여호와의 영광이 회막에서 이스라엘 모든 백성에게 나타나시니라.
온 회중이 그들을 돌로 치려 하는데 그때에 여호와의 영광이 회막에서 이스라엘 모든 자손에게 나타나시니라.
아멘. 온 회중이 돌로 치려 하며 이 죽임을 당할 수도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편에 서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았던 것이 이 바로 여호수아와 갈렙의 모습입니다.
담대하게 하나님을 선포하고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이야기를 하는 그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짱돌을 주워들기 시작합니다. 저들을 치기 위해서 돌멩이를 주워 들고 있습니다. 돌멩이, 돌멩이를 집어들고 돌로 치려고 하는 그때에 그 순간에 어떠한 일이 일어납니까? 여호와의 영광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나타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짱돌을 집어들고 있을 때 두려워서 어 아니요 아니요 나도 못 갈 것 같아 라고 번복한 것이 아니라 계속해서 담대하게 하나님을 신뢰하였고 하나님께서 직접 영광을 드러내 주시는 것을 경험하게 된 것이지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하나님 편에 서는 것이 쉬울까요? 세상 속에서 나 믿음 있는 사람이야, 나 예수 믿는 사람이야, 나 청암교회 성도야 라고 담대하게 떳떳하게 이렇게 고백하며 살아가는 것이 참 쉽지가 않은 것 같습니다. 하나님의 편에 서는 것은 생각보다 쉽지 않죠. 세상 속에서 예수님을 따르는 인생, 예수님을 믿는 사람답게 사는 인생이 쉽지 않습니다. 여호수아와 갈렙에게는 핍박과 죽음을 당할지 모르는 그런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편에 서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았던 것을 기억할 때 우리의 마음이 무거워지는 것 같습니다. 제가 고등학교를 다녔던 때 이 점심시간에 항상 기도하던 기도 모임이 있었습니다. 저는 고등학교 이 학년 때 이 늦게 예수님을 처음 만났습니다. 그 예수님을 만난 이후에 이 국기게양대, 이 국기게양대 앞에서 이 기도 모임을 하는 See You at the Pole이라는 기도회를 이렇게 나갔던 기억이 납니다. 한 여섯 일곱 명의 이 친구들이 모여서 매일 점심시간마다 그렇게 기도를 했었는데 이 남고라서 아주 삭막하고 이렇게 딱딱하게 기도회를 했었던 기억이 납니다. 같이 기도회를 했던 친구 중에 벌써 목사가 된 친구도 있고 의료 선교를 꿈꾸는 친구도 있고 아주 멋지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국기게양대가 어디에 있나요? 학교의 한 중앙에, 또 운동장이 훤히 보이는 그곳에 바로 국기게양대가 있습니다. 그 국기게양대 앞에서 이 아래에서 기도를 하고 있으면은 점심 식사를 하고 돌아오는 이 껄렁껄렁한 친구들이 있었습니다. 그 친구들이 지나가면서 항상 이 염불을 외우면서 지나다녔습니다. 나반야만 이렇게 이 맨날 비웃고 놀리고 이렇게 조롱을 하는 것이 그 껄렁껄렁한 친구들의 모습이었죠. 그러한 모습 가운데 저도 부끄럽고 쪽팔리고 수치스러워서 제가 며칠 동안 기도 모임에 나가지 않았습니다.
그 순간에 예수님 믿고 기도하고 있는 모습이 너무 부끄럽고 놀림당하는 게 너무나 수치스러워서 쪽팔려서 기도회를 며칠 나가지 않았습니다. 지금 드는 생각이지만, 야, 내가 그때 정말 예수님을 더욱 담대하게 믿고 증거하고 살았다면 지금 설교할 때 얼마나 자랑스러웠을까. 성도 여러분, 제가 그 일진들이 지나가는 사이에 방언을 하며 기도했습니다. <laughs> 이런 간증이 있어야 하는데 저는 기도회를 나가지 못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믿음으로 열심을 내고 살아가려고 할 때에 세상이 우리를 무조건적으로 호의를 가지고 바라봐 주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편에 이 살아가는 것이 결코 쉬운 일이 아닌 것 같습니다. 세상은 우리를 조롱하고 우리를 비웃고 우리를 비아냥거리는 것이 이 세상의 모습이 대부분의 모습인 것이죠. 하나님의 편에 끝까지 서서 그 자리를 지키는 것이 쉽지 않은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여호수아와 이 갈렙은 어떠했습니까? 자신의 목숨을 잃을 수도 있는 그 상황 가운데서도 끝까지 하나님 편에 서서 하나님을 신뢰하였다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님들, 예수님 편에 서시다가 조롱을 당하십니까? 또 어려운 일을 당하십니까? 또 하나님 편에 서 계시는 것이 어려우십니까? 끝까지 견디십시오. 끝까지 이겨내십시오. 끝까지 하나님 편에 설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영광을 나타내 주실 것이다. 여호와의 영광이 회막에서 모든 자손에게 드러날 것이다 라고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한 하나님, 우리에게 영광을 주시는 하나님을 경험하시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오늘 본문을 통해서 살펴볼 수 있는 여호수아와 갈렙의 모습은 내 중심이 아닌 하나님 중심적으로 상황을 바라보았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팔 절 말씀인데요. 우리 팔 절 말씀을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우리를 기뻐하시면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들이시고 그 땅을 우리에게 주시리라. 이는 과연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니라.
아멘. 여호수아와 갈렙 그리고 열 명의 정탐꾼들이 가나안 땅에 다녀왔지요. 다녀와서 이 열 명의 정탐꾼은 어떻게 생각을 합니까? 그들은 강하다. 그들은 키가 크다. 그들은 잘 나간다. 그들은 잘났다 라고 열등감이 가득한 이야기를 합니다. 그 상황과 눈에 보이는 것에 집중을 하고 있는 것이 그 정탐꾼들의 모습이지요. 그 상황과 현실을 바라보았습니다.
상황과 현실을 바라보면서 자신들의 주장을 펼쳐나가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아, 내가 보니까 안 되겠다. 돌아가자. 우리는 메뚜기야. 새로운 리더를 뽑아가지고 돌아가야 돼. 이렇게 내 생각에는, 내가 볼 때는 이 자기 중심적이고 내 중심적이고 우리 중심적인 생각을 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도 얼마나 이런 말을 많이 하나요? 내가 볼 땐, 내 생각에는 우리가 굉장히 자주 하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내가 볼 땐, 내 생각에는, 우리는 철저하게 내 중심적이고 내 생각대로 내 마음대로가 먼저입니다. 우리가 무슨 이야기를 하다가 하나님 생각은 이러신 것 같아 라고 이야기해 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은 말이야 라고 고백하면서 이야기를 하신 적이 있으십니까? 우리가 매일같이 달고 있는 그 말, 내가 볼 때는 이라는 나의 경험과 나의 생각에 중심된 것이 아니라 그러한 말보다 하나님이 보실 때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은 이라고 말하며 하나님 중심적 관점이 우리에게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호수아와 갈렙은 내가, 우리가 이렇게 이렇게 하면 승부를 볼 수 있을 것이다, 내가 어떻게 하면 될 것이다, 이렇게 머리를 굴리지 않았습니다. 딱 한마디를 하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기뻐하시면. 엔아이브이 성경의 팔 절 말씀에 이렇게 나옵니다. 영어로 If the Lord is pleased with us 라고 얘기합니다. 여기서 숙어로 be pleased with는 마음에 합하다라는 뜻이죠. 두 사람의 고백이 굉장히 감격적이고 감동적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마음에 합하면, 여호와께서 우리를 기뻐하신다면 우리가 이것을 감당할 수 있고 우리가 그 땅에 들어갈 수 있을 것이다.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것이 그들의 먼저 이 생각이었습니다. 그들은 다른 무엇보다, 이 가나안 땅의 정복보다, 그들의 성공보다 하나님의 기쁨이 되기를 갈망하는 것이 이 여호수아와 갈렙의 모습이었습니다. 제가 참 좋아하는 찬양인데요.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우리의 기쁨, 우리의 소망이 내가 바라는 것이 무엇이라고 고백합니까? 주님이, 주님의 기쁨이 되기를 갈망하는 것. 여호와께서 우리를 기뻐하신다면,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면 이 모든 것들을 할 수 있다라는 믿음이 여호수아와 갈렙에게 있었던 것입니다. 하나님 중심적 삶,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삶을 꿈꿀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도 동일하게 사용하실 줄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본문 구 절 말씀인데요. 우리 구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다만 여호와를 거역하지는 말라.
다만 여호와를
또 그 땅 백성을 두려워하지 말라. 그들은 우리의 먹이라. 그들의 보호자는 그들에게서 떠났고 여호와는 우리와 함께 하시느니라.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 아멘. 여호수아와 갈렙은 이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도, 이 두려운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 편에 섰고 늘 하나님 중심적인 생각을 했습니다. 그럴 수 있었던 이유가 무엇일까요? 바로 여호수아와 갈렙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는 것을 신뢰하였기 때문입니다. 여러 환경과 인간적인 판단들을 뛰어넘을 수 있었던 이유는 그 여호수아와 갈렙이 뛰어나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 약속하신 것을 신뢰하였고 하나님께서 우리와 늘 함께 하신다라는 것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오늘날, 오늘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얼마나 많이 지치십니까? 얼마나 많이 힘드십니까? 눈앞에 보이는 여러 가지 환경과 상황에 두려움이 앞서게 되는 것 같습니다. 마치 이 거대한 이 가나안 땅을 앞에 두고 그것을 보고 두려워서 내 생각에는 안 될 것 같아, 우리는 안 될 것 같아 라고 고백했던 것과 같은 것이 오늘날 우리의 삶, 삶인 것 같습니다. 하지만 여호수아와 갈렙의 고백과 같이 여호와, 여호와는 우리와 함께 하시느니라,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느니라 라는 믿음을 가지고 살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 삶을 늘 형통케 하실 줄 믿습니다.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이 열 명의 정탐꾼들과 온 이스라엘 백성은 상황과 이 환경에 집중을 하며 불평과 불만을 일삼고 살았습니다. 그러나 이 여호수아와 갈렙은 핍박과 고통이 있는 중에서도 하나님 편에 서서 하나님 중심적으로 살아갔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호수아와 갈렙은 환경과 상황의 지배를 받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중심적 생각을 하며 하나님을 신뢰하며 하나님으로부터 통치를 받는 인생을 살았던 것이죠. 오늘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도 상황과 환경의 지배를 받고 그것에만 얽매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중심적인 삶, 하나님 편에 끝까지 서서 하나님의 영광을 경험하게 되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의 삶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저희를 교회로 부르시고 온전히 주일을 보내고 예배할 수 있게 해주심에 감사합니다. 복된 주일 듣고 새긴 말씀들을 잘 기억하여서 한 주간도 은혜로 살아갈 수 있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요즘 여러 가지 어려운 상황들과 환경 속에서 자존감이 낮아지고 열등감이 생기며 우리의 삶이 참 답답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한 상황 가운데 우리가 상황과 환경에 지배받고 또 그것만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여호와는 우리와 함께 하시느니라 라는 믿음을 가지며 살아가는 귀한 성도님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